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예언이 대한민국을 지목했습니다. 브랜든 빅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삼 일 트럼프 암살 시도를 날짜와 상황까지 정확히 예언한 미국의 목사입니다. 그의 예언이 생방송으로 실현되는 순간 전 세계 오억 명이 동시에 목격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그가 사십 일 금식기도 끝에 받은 가장 놀라운 계시가 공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이 대한민국에서 인류 역사를 뒤바꿀 영적 대변혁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변혁을 이끌 선택받은 지도자가 이미 우리 가운데 있으며 십만 명이 동시에 무릎 꿇는 전례 없는 광경이 펼쳐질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왜 서피의 한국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의 영혼을 뒤흔들 것입니다. 남북분단 칠십 년의 한, 한, 이 치유되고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부상하는 새로운 한국의 운명이 지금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만이 다가올 영적 대격변의 실체와 여러분 자신이 이 예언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매일 아침 뉴스를 켤 때마다 새로운 위기 소식이 쏟아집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계속되고 있고 중동은 다시 불타오르며 세계 경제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위태로운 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청년들은 일자리를 찾지 못하고 노년층은 노후 불안에 시달리며 출산율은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 속에서 사람들은 답을 찾고 있습니다. 단순한 경제 전망이나 정치 분석을 넘어서 우리 삶의 의미와 미래의 방향을 알려줄 무언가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치 폭풍 후 솥배의 선원들이 등대 불빛을 찾듯이 우리는 이 어둠에 밝혀질 빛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때에 미국 오클라호마 풀사라는 작은 도시에서 한 목사의 이야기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브랜든 빅스라는 이름의 이 목사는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지역교회에서 조용히 사역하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초 그가 유튜브에 올린 한 영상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그 영상에서 브랜든 빅스 목사는 도널드 트럼프가 유세 중 총격을 당할 것이며 총알이 그의 귀를 스칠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예언했습니다. 처음에 사람들은 그를 조롱했습니다. 또 한 명의 거짓 예언자가 나타났다고 비웃었죠. 하지만 칠월 십삼 일 펜실바니아에서 정확히 그가 말한 대로의 일이 벌어졌을 때 전 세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브랜든 빅스 목사의 유튜브 채널은 하루 만에 구독자가 십만 명이 늘었고 전 세계 언론이 그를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다음에 무엇을 말할지 모두가 숨죽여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가 입을 열었을 때 우리 한국인들은 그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십 일간의 금식 기도를 마친 브랜든 빅스 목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기도 중에 계속해서 한 나라의 이름이 떠올랐다고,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이었다고 말입니다. 그는 이것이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강렬한 영적 체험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에서 곧 일어날 일은 단순한 정치적 변화가 아니라고, 그것은 인류 역사의 물줄기를 바꿀 영적 대변혁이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가 본 환상의 구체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십만 명이 모인 거대한 집회에서 한 인물이 나타나자 모든 사람이 동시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는 장면, 남과 북을 가르는 장벽이 무너지는 모습, 전 세계 젊은이들이 한국으로 몰려오는 광경을 생생하게 묘사했습니다. 이것은 막연한 축복의 예언이 아니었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이 변화가 올해와 내년 사이에 시작될 것이며 그 중심에 한 명의 지도자가 서 있을 것이라고 명확히 말했습니다. 이 지도자는 기존의 정치인도 종교인도 아닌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인물이 될 것이며 그의 등장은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 충격파를 일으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왜 한국인가? 브랜든 빅스 목사의 대답은 단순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한국은 분단의 아픔과 급속한 성장, 깊은 영성과 첨단 기술의 공존하는 유일한 나라이며 이런 모순과 역설 속에서 새로운 시대의 모델이 탄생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동방의 작은 나라가 세계의 중심이 되는 것, 이것이 그가 본 환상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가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일까요? 수많은 거짓 예언자들이 난무하는 시대에 왜 우리가 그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할까요? 그 답은 바로 일 년 전 그가 세상을 놀라게 한 트럼프 예언에 있습니다. 작년 삼월 브랜든 빅스 목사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충격적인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영상에서 그는 눈을 감고 기도하던 중 선명한 환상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야외 유세장에서 연설하는 모습, 갑자기 울려 퍼지는 총성, 그리고 트럼프의 귀에서 흐르는 피까지 생생하게 묘사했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이 생방송으로 전 세계에 중계될 것이며 총알은 트럼프를 죽이지 못하고 단지 귀를 스쳐 지나갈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예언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트럼프가 총격 직후 주먹을 들어 올리며 군중에게 힘을 보여줄 것이라는 세부 사항까지 언급했습니다. 당시 댓글란은 조롱으로 가득 찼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를 관심에 끌려는 사기꾼이라고 비난했고 또 다른 이들은 정치적 의도를 가진 선동가라고 의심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기독교 목사들도 그의 예언을 거짓이라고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이 모든 비난을 조용히 받아들이며 단지 시간이 증명할 것이라고만 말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날은 칠월 십삼일이 왔습니다. 펜실바니아 버틀러에서 열린 트럼프의 유세 현장.
수만 명의 지지자들이 모인 가운데 연설이 한창이었습니다. 오후 여섯 시 십일 분 총성이 울렸고 트럼프는 귀를 움켜쥐며 연단 아래로 몸을 숨겼습니다. 경호원들이 그를 에워쌌지만 잠시 후 트럼프는 일어서서 피 묻은 얼굴로 주먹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 순간의 모습은 전 세계 생방송으로 중계되었고 수억 명의 실시간으로 목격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모든 장면이 브랜든 빅스 목사가 예언한 것과 정확히 일치했다는 점입니다. 총알이 귀를 스친 것, 생방송 중계, 주먹을 들어 올리는 모습까지 모든 것이 그대로였습니다. 이 순간 그를 조롱했던 사람들은 말을 잃었고 비판했던 목사들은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브랜든 빅스 목사는 무명의 지방 목사에서 전 세계가 주목하는 예언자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의 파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의 유튜브 채널은 폭발적으로 성장해 현재 오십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매일 수천 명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언론이 그의 인터뷰하려고 줄을 섰고 신학자들과 미래학자들이 그의 예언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채널은 단순한 종교 콘텐츠를 넘어서 미래를 알고 싶어하는 모든 이들의 집결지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이 그의 다른 예언들의 무게를 실어주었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그가 한국에 대해 말한 예언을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트럼프 예언이 정확히 실현된 것처럼 한국에 대한 예언도 현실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믿기 시작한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한국인들이 그의 영상에 댓글을 달며 더 자세한 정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 자신도 이 일의 계기로 더욱 신중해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본 환상을 더 정확히 전달하기 위해 매일 기도하며 함부로 말하지 않으려고 노력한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한국에 대해 예언한 내용은 트럼프 예언보다 훨씬 규모가 크고 충격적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본 한국의 미래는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브랜든 빅스 목사가 한국에 관한 계시를 받은 과정은 그 자체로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사십 일 동안의 금식 기도 중 이십팔 일째 되던 날, 그는 새벽 기도 중에 이상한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희미한 속삭임처럼 들리던 것이 점점 선명해지더니 마침내 그의 온 마음과 영혼을 가득 채운 한 단어가 있었습니다. 바로 코리아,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그는 처음에 이것이 자신의 상상인지 의심했다고 고백했습니다. 미국 중서부의 작은 도시에서 평생을 보낸 그에게 한국은 너무나 먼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이름은 계속해서 그의 마음속에 울려 퍼졌고 기도할 때마다 더욱 강렬하게 다가왔습니다. 마치 거대한 둥이 울리는 것처럼 한국이라는 이름이 그의 영혼 깊은 곳을 흔들었다고 합니다. 삼십삼 일째 되던 날, 그는 더욱 선명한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한반도 전체가 황금빛으로 빛나는 모습, 그 빛이 점점 퍼져나가 아시아 전체를 덮고 마침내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광경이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한 사람이 서 있었는데 그의 얼굴은 빛에 가려 보이지 않았지만 그의 존재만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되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이 인물에 대해 신중하게 말합니다. 그는 기존의 정치 지도자나 종교 지도자와는 완전히 다른 유형의 사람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권력을 추구하지 않지만 자연스럽게 영향력을 갖게 되고 종교를 내세우지 않지만 깊은 영성을 지니고 있으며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전 인류를 위한 메시지를 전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변화가 단순히 한 사람의 등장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의 환상에서 한국은 새로운 문명의 발상지가 됩니다. 동서양의 가치가 융합되고 고대의 지혜와 미래의 기술이 조화를 이루며 물질과 정신이 균형을 찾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한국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것을 제삼의 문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런 예언이 공개되자 전 세계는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왜 하필 한국이냐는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일부 서구 학자들은 한국이 너무 작은 나라라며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고 중국과 일본의 일부 언론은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역사를 아는 사람들은 바르게 생각했습니다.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 민주화를 달성하며 한류로 세계 문화를 선도한 나라가 바로 한국이기 때문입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비판에 대해 이렇게 답했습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가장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던 곳에서 가장 위대한 변화가 시작되었다고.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예수가 태어났고 아라비아 사막에서 이슬람이 시작되었으며 작은 섬나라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났다고 말입니다. 이제 그 바통이 동방의 작은 반도 국가로 넘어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한국의 특별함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새벽 기도가 가장 활발한 나라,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하는 나라 중 하나, 그리고 급속한 근대화 속에서도 정신적 가치를 잃지 않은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이런 토양에서 새로운 영적 지도자가 나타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브랜든 빅스 목사의 예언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가 본 환상 속에는 더욱 구체적이고 충격적인 장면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한국에 대한 예언을 발표하기 훨씬 전부터 올해와 내년에 걸쳐 일어날 경제적 격변에 대해 경고해왔습니다. 그는 매달 새로운 충격이 미국 경제를 흔들 것이며 이것이 도미노처럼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경제적 격변과 한국의 부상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기존의 서구 중심 경제 질서가 흔들리는 바로 그 시점에 한국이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경제 모델이 아니라 물질과 정신의 균형을 추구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작년부터 지금까지 그의 예언은 하나씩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은행들의 연쇄 부실, 달러 가치의 급격한 변동, 그리고 예상치 못한 금융 시스템의 균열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경제적 격변과 한국의 부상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기존의 서구 중심 경제 질서가 흔들리는 바로 그 시점에 한국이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경제 모델이 아니라 물질과 정신의 균형을 추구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는 한국이 가진 독특한 경험이 이 시대의 해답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선 경험, 독재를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쟁취한 경험, 그리고 급속한 발전 속에서도 공동체 의식을 유지한 경험 말입니다. 이런 경험들이 혼란에 빠진 세계에 새로운 길을 제시할 것이라는 게 그의 설명입니다. 트럼프 예언과 한국 예언 사이에는 또 다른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트럼프가 총격에서 살아남은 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미국이 아직 해야 할 역할이 있다는 신호이며 그 역할 중 하나가 바로 한국의 부상을 돕는 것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는 이미 한국과의 관계를 재정립하기 시작했고 이는 브랜든 빅스 목사의 예언과 맞아떨어지는 부분입니다. 내년에는 더 큰 변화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내년 중반쯤 전 세계가 주목할 만한 사건이 한국에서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것은 정치적 사건일 수도 있고 영적 각성일 수도 있으며 혹은 전혀 예상치 못한 형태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사건 이후 한국을 바라보는 세계의 시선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미 많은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영적 지도자들이 한국을 방문하는 횟수가 늘어나고 있고 각국의 젊은이들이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으며 한국의 전통 사상과 현대 기술을 융합한 새로운 시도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한류 열풍과는 차원이 다른 현상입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이런 변화들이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마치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듯이 모든 사건들이 하나의 큰 그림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큰 그림의 중심에는 한국이 있고 그 한국의 중심에는 곧 나타날 새로운 지도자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불안과 기대가 뒤섞인 마음으로 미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과연 브랜든 빅스 목사의 예언이 모두 실현될 것인가? 한국은 정말 새로운 시대의 중심이 될 것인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은 곧 밝혀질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가 지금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전환점의 중심에서 브랜든 빅스 목사는 더욱 놀라운 환상을 목격했습니다. 십만 명이 모인 거대한 집회, 그리고 그곳에서 일어난 전례 없는 영적 현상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들려드리겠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가 본 환상 중 가장 강렬했던 장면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거대한 야외 경기장, 아마도 서울의 대형 스타디움으로 보이는 곳에 사람들이 빼곡히 들어차 있었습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가리지 않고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대규모 집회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어떤 이들은 찬양을 부르며 또 다른 이들은 조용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무대 중앙에 한 사람이 나타나자 십만 명 모두가 일순간 침묵에 빠졌습니다. 그 사람은 화려한 옷을 입지도 않았고 특별한 제스처를 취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그 순간 일어난 일을 설명하기 어려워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바람이 경기장 전체를 휩쓸고 지나간 것 같았다고, 그 바람과 함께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던 무언가가 깨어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먼저 앞줄에 있던 사람들이 무릎을 꿇기 시작했고 그것이 파도처럼 뒤로 퍼져나갔습니다. 불과 몇 분 만에 십만 명 전원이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울음소리가 여기저기서 퍼져나왔습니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깊은 감동과 해방의 눈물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큰 소리로 자신의 잘못을 고백했고 또 다른 이들은 용서를 구했습니다. 기업 총수들이 직원들에게 사과했고 정치인들이 국민 앞에 머리를 숙였으며 부모와 자녀가 서로를 껴안고 화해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누군가의 지시나 강요 없이 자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이 장면에서 한국 특유의 정서를 느꼈다고 말합니다. 한의 정서, 오랜 세월 쌓여온 아픔과 원망이 한순간에 녹아내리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분단의 아픔, 전쟁의 상처, 급속한 성장 과정에서 생긴 갈등들이 모두 치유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그 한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이 지도자에 대해 브랜든 빅스 목사는 여전히 신중합니다. 그의 얼굴은 환상에서도 명확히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만 그가 젊은 세대와 노년 세대를 모두 아우르는 인물이며 전통과 혁신을 동시에 체현하는 존재라는 것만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말보다는 존재 자체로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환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기장에서 시작된 변화의 물결이 전국으로 퍼져나가는 모습을 보았다고 합니다. 회사에서는 상사와 부하 직원이 서로를 진정으로 이해하기 시작했고, 학교에서는 경쟁보다 협력이 중요한 가치가 되었으며, 정치권에서는 박리당랩을 넘어선 진정한 국민을 위한 정치가 시작되었습니다. 거리의 풍경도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이 서로에게 미소를 짓고 어려운 이웃을 자발적으로 돕는 모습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노인들은 존경받고 젊은이들은 희망을 품게 되었으며 아이들은 행복하게 웃으며 자라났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도덕적 각성이 아니라 존재 차원의 변화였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이런 변화가 한국에만 머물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이 영적 각성의 물결이 아시아 전체로 그리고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라고 합니다. 많은 나라들이 한국 모델을 연구하고 한국의 경험을 배우려 할 것이며 한국은 명실상부한 영적 수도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미 그 조짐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영적 지도자들이 한국의 변화를 주시하고 있고 많은 순례자들이 한국을 방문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국에서 무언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특별한 일의 정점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가 본 가장 충격적인 환상, 바로 남북한의 기적적인 화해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그가 본 환상 중에서 가장 선명하고 구체적이었던 것은 한반도 지도였습니다. 그 지도 위에는 검은 장막 같은 것이 덮여 있었는데 바로 삼팔선을 중심으로 남과 북을 가르는 분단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검은 장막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금이었습니다. 마치 유리창에 난 실금처럼 미세했지만 점점 그 균열이 커지더니 마침내 장막 전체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그 틈 사이로 눈부신 빛이 쏟아져 나왔고 그 빛은 남과 북을 하나로 연결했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그 순간 느꼈던 감동을 잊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칠십여 년간 갈라져 있던 민족이 다시 하나가 되는 장면이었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통일이 전쟁이나 정치적 협상을 통해서가 아니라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그 과정을 영적 충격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앞서 언급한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과 십만 명 집회에서 일어난 영적 각성이 북한 주민들에게도 전해진다는 것입니다. 마치 전파가 국경을 넘듯이 그 영적 에너지가 휴전선을 넘어 북쪽으로 퍼져나간다고 합니다. 그는 북한 주민들이 변화하는 모습도 보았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두려움과 의심으로 가득했던 그들의 눈빛이 점점 희망으로 바뀌고 닫혀있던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초자연적인 힘이 작용하는 것처럼 남과 북의 주민들이 동시에 같은 꿈을 꾸고 같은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분단된 채로 살 수 없다는 간절한 열망이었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이 과정이 내년 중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신호들로 시작될 것입니다. 민간 차원의 교류가 활발해지고 이산 가족들의 꿈에서 서로를 만나는 일이 빈번해지며 남북한 젊은이들이 동시에 통일을 열망하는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마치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듯 극적인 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통일된 한국의 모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한국이 동방의 등대가 되는 모습을 보았다고 합니다. 고대 예루살렘이 영적 중심지였던 것처럼 한국이 새 시대의 영적 중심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젊은이들이 한국으로 몰려오는데 그들은 단순한 관광객이 아닙니다. 그들은 한국에서만 찾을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온 구도자들입니다. 그 무언가는 바로 물질 문명과 정신 문명의 조화입니다. 한국은 첨단 기술을 보유하면서도 인간의 따뜻함을 잃지 않았고 경제 발전에 이르면서도 공동체 정신을 유지했으며 서구화되면서도 동양의 지혜를 간직한 유일한 나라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균형과 조화가 혼란에 빠진 인류에게 새로운 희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한국이 단순히 하나의 국가를 넘어서 새로운 문명의 모델이 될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한국에서 실험되고 검증된 새로운 삶의 방식이 전 세계로 확산되며 한국어와 국제적인 영적 언어화되고 한국의 전통 사상이 현대적으로 재해석되어 인류의 보편적 지혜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미 많은 나라들이 한국의 변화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영적 지도자들은 한국의 새벽 기도 문화를 연구하고 있고, 미국의 미래학자들은 한국의 공동체 정신을 분석하고 있으며, 중동의 종교 지도자들은 한국의 종교 간 화합을 배우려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브랜든 빅스 목사는 말합니다. 한국이 선택받은 이유는 분명합니다. 극한의 고통을 겪었지만 포기하지 않았고, 분단의 아픔을 안고 있지만 희망을 잃지 않았으며, 작은 나라지만 큰 꿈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꿈이 현실이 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 서게 될 그 지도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브랜든 빅스 목사는 끝까지 그의 이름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정당도, 직책도, 나이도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어떤 틀에도 맞지 않는 인물이라고 했습니다. 정치인도 아니고 종교 지도자도 아니며 유명인도 아닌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은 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조심스럽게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여러 사람이 하나의 정신으로 움직이는 집단적 리더십일 수도 있고 시대정신 그 자체가 인격화된 상징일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누구인지가 아니라 그가 가져올 변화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이 변화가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한국 사회에 거대한 분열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것은 정치적 분열이 아니라 영적 차원의 선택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과거에 머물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어떤 이들에게 이 지도자는 희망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그들은 그의 풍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고 변화를 기꺼이 받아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이들에게 그는 두려움과 거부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기존 질서가 무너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자신의 기득권에 이를까봐 불안한 사람들은 그를 적으로 여길 것입니다. 이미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 하필 한국이냐? 날짜가 너무 모호하다. 종교적 광신이 아니냐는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는 이런 비판에 담담하게 답합니다. 자신은 단지 본 것을 전했을 뿐이며 믿고 안 믿는 것은 각자의 선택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는 역사를 상기시킵니다. 이스라엘이 선택받았을 때도, 로마가 세계 제국이 되었을 때도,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시작되었을 때도 많은 이들이 의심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항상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장을 열어왔습니다. 이제 그 바통이 한국으로 넘어온 것뿐이라고 그는 확신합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가 이 예언을 공개한 진짜 이유는 단순히 미래를 알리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준비시키기 위함입니다. 거대한 변화의 물결이 밀려올 때 준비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운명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준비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지 종교적 신앙을 갖는 것만이 아닙니다. 마음을 열고 변화를 받아들일 자세를 갖추는 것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평정을 유지하고 갈등 앞에서 화해를 선택하며 절망 대신 희망을 붙잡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인만의 과제가 아닙니다. 전 세계가 한국을 주시하고 있기에 한국에서 일어나는 일은 모든 나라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역사의 목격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참여자가 될 것인가를 선택해야 합니다. 방관자로 남을 것인가, 변화의 주역이 될 것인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의 예언이 모두 실현되든 그렇지 않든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우리는 지금 중대한 전환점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예언이 정확히 맞아떨어진 것처럼 한국에 대한 예언도 현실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것을 무시하는 것은 이 시대 최대의 실수가 될 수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은 다가올 시대를 희망 속에서 맞이할 것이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두려움 속에서 떨게 될 것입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브랜든 빅스 목사가 말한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예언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별표 별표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별표 별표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눌 때 진실은 더욱 선명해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메시지를 들을 수 있도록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브랜든 빅스 목사의 또 다른 충격적인 예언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우리 모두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두려움을 선택할 것인가? 희망을 선택할 것인가? 과거에 머물 것인가? 미래로 나아갈 것인가? 분열을 택할 것인가? 화합을 택할 것인가? 이 선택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할 것입니다. 한국의 운명이 곧 세계의 운명이 될 이 시대, 우리는 모두 역사의 증인이자 주인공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